이렇게 오시는 모습도 영락없는 멍통이네요. 너무 좋은데 한 가지 조금 불편한 게 있다면 마을이 아주 예쁘고 깨끗하네.
음.
아, 날씨도 너무 좋고. 내가 좋아하는 날씨는 아니지만.
뭔가 되게 다른 동네랑 느낌이.
아, 과일 향기 많이 나서 마켓이네, 막. 여기 다 줄이네.
네.
엄청 유명한가 보네. 이거 니스랑 완전 다르네.
음.
이 절벽도시네, 절벽도시.
You know I need space, a little time for myself when I'm stressed and upset. You know me better than anyone I know. Darling, we have been to hell and back. That's how I know this is forever. All these years, every single tear, all the regrets and promises, all the ups, breakups, bumps in the road, we've been until we break. We keep crashing down, but baby, we got up. Yeah, look at us now. After all these years, yours and mine. It's you and I. It's you and I.
아, 바다 색깔 봐. 아, 너무 예쁘다. 올 수 있겠어요?
무서워요.
한 두 시간 기다렸어요. 아, 니스에 있을 게 아니라 망통에 오래 있어야 되네. 너무 좋은데 한 가지 조금 불편한 게 있다면 나 혼자 긴팔을 입고 너무 더워요.
<laughs> 오늘 패션을 잘못 고르셨네요.
아, 너무 좋다 여기. 다음에 올 땐 여기서 숙소를 여기서 잡아야겠어.
음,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
약간 이태리인 듯 프랑스인 듯 모나코인 듯 사람도 많이 없고 바다는 더 예쁜 것 같고 그림 같구만. 응?
너무 예쁘네.
음. 모델이네 모델. 잘 어울리네 멍통하고. 응? 완전 멍통이야. 자기. <laughs>
<laughs> 그 말하려고 그런 거지.
아, 진짜 멍통에 딱 맞는다고 자기. 정말 멍통하니까 찰떡 같아.
어, 어쩐지 갑자기 왜 칭찬한다 그랬어. 어디로 가야 되죠?
아니 뭐 이렇게 오시는 모습도 영락없는 멍통이네요. 칭찬입니다.
이게 어떻게 칭찬이에요?
여기 여기 지역 음식 중에 튀긴 음식이 있나 보네.
저기 약간 뭐지? 그, 그 멸치같이 생긴 거 있잖아.
생선 튀긴 냄새 나죠? Anchovy?
어, 그거 튀김 팔던데 저기서?
나 지금 튀긴 냄새 처음 맡아봐. 프랑스 와서. 어, 갈 길이 머네요. 어, 바다 문양 너무 예쁘다.
오, 그런 문양이 있었네?
음. 어, 거리를 다 예쁘네. 시간만 넉넉하면 구석구석 다 다니고 싶다. 와, 결혼식이 있었나? 신부 있다, 신부.
웨딩카인가 봐요.
어, <laughs> 내려올 때 이리로 내려오면 괜찮네.
혹시 아까 그 아이스크림집 들려다가는 거죠? 맞아?
괜찮아요? 골목골목이 다 예쁘구만.
응.
난 레몬이랑 바닐라.
저는 멜론이랑 피스타치오. 응.
아, 날씨가 비 오고 개떡 같네요. 하여튼 여행 중에 하여튼 이렇게 비 오고 날씨가 이러면 참 난감해, 그죠?
응. 오늘 계획이 다 틀어졌어.
어, 내일은 이러면 안 되는데.
내일은 안 돼.
사람도 없어, 동네에. 어? 비도 오고. 아, 바게트 빵도. 아,
Hello, Ramona. I can't shake the simplest feeling beyond the ghost. We stand on the opposite shore. Hello, Ramona. I reach through mysterious.
저게 글씨네, 여보.
정확하게 이게 잘 뭔지 모르겠네. 저게 뭘까요, 앞에?
시장 같은 느낌이에요.
와, 신기하네.
어.
어, 산책로가 있네? 오, 잘 해놨네.
아, 이게 날씨 좋았으면은,
음, 날씨만 좋았으면 너무 예뻤겠다.
응, 응,
아, 산책로 너무 잘 해놨다.
응,
특이한 선인장들이 많아.
응,
아, 너무 예쁘다, 여기. 선인장 종류가 이렇게 많아?
응.